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훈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사십 대 중반이고요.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생을 두 명 둔 그 아빠이고요. 법대를 졸업했고 변호사 시험에는 합격하지 못해서 오랫동안 기업법무팀에서 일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자기소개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이, 과, 이 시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 좀 다른 조건에서 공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제가 어떤 그 조건에서 공부를 했는지 참고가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면은 저는 이제 엠피알이 미국 법조 윤리시험을 팔월에 볼 예정입니다. 아마 이제 그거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 이후에 어, 본격적으로 변호사 라이센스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미국 변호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
저는 이제 법학과를 졸업해서 이제 변호사가 돼서 사회에 기여하고 저의 이제 어, 생활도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꿈을 포기하지 않고 이제 회사의 법무팀에서 법에 관련된 일을 어, 해왔는데요. 어, 역시 법에 관한 일을 할 때에는 어떤 변호사로서의 자격 또 그만큼의 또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실제 이제 회사에서 법률 관련 일을 하면서 많은 변호사님들, 미국 변호사님들이 검증된 실력으로 일을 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되면은 어, 변호사 자격을 취득해서 일을 계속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국 변호사 이 과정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미국 변호사 시험을 보게 되셨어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배경으로 이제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 어, 이렇게 국내에서 그 미국 변호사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고요. 여러 주변 지인분들이 실제로 이제 이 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또 변호사, 미국 변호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도 다니시면서 그럼 그 되게 공부할 시간이 빠듯했을 것 같은데 미국 변호사 공부 어떻게 하신, 어떻게 하셨어요?
회사 일을 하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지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극복하면서 공부해야 되는 과정이 어려웠습니다. 다만 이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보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또 마지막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버틴 거고요. 또 하나는 그래도 제가 좋은 회사를 다녀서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마지막 그 시험 준비 기간에는 이제 배려를 받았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또 생각나는 사람은 이제 저의 아내입니다. 제 아내가 꿈을 계속 가질 수 있게끔 또 공부 과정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게끔 전폭적으로 도와줬고요. 그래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는 기간은 얼마나 걸리셨을까요?
일단은 이제 이 과정은 미국 로스쿨 학점 취득을 해야 하는데 이 년 정도 걸렸습니다. 뭐 정확히는 한 이 년 뭐 이, 삼 개월 걸렸는데요. 저는 그 한림국제대학원 대학교하고 그 미국 코네티컷 주립대학의 이제 국내 그 llm 연계 과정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년간 학점을 취득하고, 학점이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이 케이티케이에서 주관하시는 유디에스엘 과정에서 추가로 학점을 취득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 년 이, 삼 개월 학점을 취득했고, 이후에 이제 일 년간 시험 준비 기간을 거쳐서 이십삼 년 이월 시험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언어의 장벽 때문에 겁도 덜컥 겁부터 나는데 영어는 좀 잘하셨던 편이셨나요?
일단 뭐 fluent한 사람은 아닙니다. 이제 주변에서 그 합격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fluent하지 않는 분들도 다수 합격을 하고 있었고요. 저의 경우는 그래도 그 리딩은 했기 때문에 뭐 단어 찾아가면서 충분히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런 좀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했고, 특히 이 공부는 뭐 최소 뭐 일 년 육 개월, 이 년, 삼 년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또 충분히 영어 공부를 많이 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 어, 예상대로였습니다. 이 기간 공부를 하면 뭐 시험에 필요한 정도의 영어는 충분히 하게 되는 것 같고, 가장 어려운 게 이제 writing인데, 어, writing은 뭐 아주 fluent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선방할 수 있는 영역 같습니다.
주위에도 혹시 미국 변호사 자격증을 따신 분들이 계신가요?
예, 제가 이제 같이 공부했던 그 학우님들이 계시고, 또 KTK 과정에서도 만나신 분들이 계시고, 이렇게 그 미국 변호사를 같이 따게 됐고요. 또 뭐 그 전에도 주변에서 제가 이제 법무팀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미국 변호사님들 만날 수 있었고 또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변호사 타이틀이 생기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그 미국 변호사가 이제 구직할 수 있는 회사들, 뭐 기관들이 있고, 반대로 이제 미국 변호사가 아니면 서류를 그런 곳에는 이제 낼 수가 없죠. 그래서 뭐 미국 변호사가 되면 회사 내에서도 그렇고 또 다른 곳에서도 그렇고 훨씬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위 사람, 주위 지인들이 미국 변호사 자격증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추천해 주실 것 같으신가요?
아, 조금 어떤 분이냐에 따라 다른 면은 있습니다. 그 법무 관련 업무에 종사를 하시는데 내가 라이센스가 좀 필요하구나, 이런 분들이라면 뭐 강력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어떤 커리어로서 어, 미국 변호사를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일단은 시험도 있고 공부 과정도 뭐 아주 쉽진 않기 때문에 반드시 그 진로 자체에 대한 고민은 명확하게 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겠고, 뭐 만약에 시작을 하신다면 이 과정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과정이고 그 결과는 많이 달콤하기 때문에 예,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 과정은 뭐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지만 이제 자기와의 싸움인데요. 그런 자기와의 싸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특히 이제 저같이 직장생활 경험이 있고 또 가정을 꾸려서 이제 뭐 생계를 책임지고 이런 과정을 겪으신 분이라면 충분히 뭐랄까요, 뭐 실행력, 뭐 멘탈 이런 부분이 많이 이제 강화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 과정이 뭐 아주 쉽지만은 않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멘탈 지켜가면서 꾸준히 하시면 꼭 합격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시작하신 분이라면 반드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시고요. 그리고 시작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진로에 대한 고민은 충분히 하시고 결정을 내리셨다면 과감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